아니, 이거 뭐 도대체 무슨 설전을 벌이딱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테더 CEO 요 알도이노가 혼자 지 혼자 막 급발진을 한 거거든요. 그냥 우리 갈링하우스 형님이 크리스 바스케즈가 진행하는 월드 클래스락 하는 팟캐스트에 나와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같이 얘기를 나눴거든요. 도대체 이어서 뭐라 했길래 이 알도이노가 이렇게 발끈하는지 알아보려고 제가 인터뷰 영상을 좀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뭐 우리가 늘상 보는 그냥 인터뷰 같은 영상이었거든요. 리플랩스를 만들기까지 뭐 어떤 어떤 과정들이 있었고, 뭐 사람을 채용할 때 어떤 부분을 신경을 쓰는지, 그리고 뭐 앞으로 리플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에서 당연히 뭐 crypto 시장 얘기나 지금 SEC랑 진행 중인 소송 얘기가 나왔겠죠. 그러면서 이제 미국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black swan 아시죠 형님들? crypto 시장에 지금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날 거다라고 하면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테더에 대한 조사가 본격화된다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혼란에 빠질 거다, 이런 식으로만 말을 했습니다. 사실 요 USDT 테더가 불안정하고 위험하다 하는 건 우리가 그동안 루나 사태나 아니면 뭐 FTX 파산, 바이낸스 위기설 등장할 때 이럴 때 실제로 테더 가격이 이렇게 요동치는 거를 우리가 다 보고 겪은 겁니다. 보세요. 정확히 지금 뭐 1달러 pegging이 유지되고 있습니까? 10%씩 이래 막 bargain sale을 했다가 막 5%씩 프리미엄이 붙었다가 막 난리도 아니죠 이거. crypto 시장이 위험하다, 불안하다 이런 긴장감을 심어주고 있는 것들 중에 제일로 큰 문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이 스테이블하지 않다는 겁니다. 뭐 갈링하우스가 곧 출시될 우리 리플표 스테이블 코인의 경쟁자를 견제하는 발언이다, 이런 분석들도 있던데 진짜 그거는 아무것도 모르고 떠드는 1차원적인 사람들입니다. 리플이 출시할 스테이블 코인 타겟은 테더가 아닙니다. 물론 뭐 준비금 100%에 미국 달러와 정확하게 1대1 pegging이 유지된다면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리플표 스테이블 코인을 선호하게 되겠죠. 거래소에서도 여러가지 페어를 둘 필요도 없어지고요. 근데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하는 이유는 제가 계속 말씀드려왔듯이 미국 이외의 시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달러 결제 시장을 타겟으로 하는 겁니다. 달러 가치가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데 단순히 뭐 USDT나 USDC의 파이를 뺏어오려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겠습니까? 여러 가지 의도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12월에 출시될 스테이블 코인을 왜 4월에 미리 발표했냐 이겁니다. 리플이랑 SEC 소송에 있어가지고 XRP는 투기성 자산이 아니라 XRP 레저 생태계의 기본 통화다. XRP는 유틸리티적인 성격이 강한 자산이다. 이런 걸 갖다가 법원에다가 어필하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뭡니까? 안정성, 투명성, 기술력 이런 거죠. 그동안 XRP가 bridge currency로서 안정성이 좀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지적들이 많았었는데 그걸 갖다 이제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 출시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보세요. 이거 막 지 혼자 급발진해가지고 장황하게 이렇게 글 써놓은 거 한번 보세요. 테더는 수억 명이 사용하는 스테이블 코인이다. 뭐 우리는 고도로 훈련된 조사팀을 보유하고 있고 어쩌고 저쩌고 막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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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누가 물어보도 안 했는데 지 혼자 이러는 거라니까요 지금.
화내는 놈이 지는 거죠 원래. 그리고 이 알도이노 글에다가 제가 딱 하고 싶은 말을 우리 에드워드 파리나가 리트윗을 해갖고 이래 달아놨더라고요. 야, 테더 너거는 감사받은 적 없잖아. 그리고 너거 준비금 30%도 안 된다며. 그것도 막 구라치다 걸려가지고 막 CFTC한테 4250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600억 벌금 때리 맞았잖아. 그리고 야, 너 공개적으로 인터뷰도 안 한다며. 이런 말을 막 하면서 아주 막 팩트로 명치를 주 갈겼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 또 간접적인 폰지 사기다, 미국 달러를 위조하는 거다, 막 이렇게 폭격을 퍼부었거든요. 우리 갈링하우스 형님도 였다가 댓글을 달았는데, 야, 내가 지금 너거 공격하는 게 아니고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들 조진다 했잖아. 근데 너거가 제일로 큰 업체니까 나는 너거 얘기를 한 거다. 이렇게 막 살살살살 달랬습니다. 설전을 벌인 게 아닙니다, 형님들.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발표한다고 하니까 테더 막 지 혼자 쫄아가지고 급발진을 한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자, 리플 미결제 약정 확인하겠습니다. 거래량이 좀 많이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미결제 약정은 이래 떨어지지도 않고 살살살살 약간씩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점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상승 쪽으로 베팅하는 트레이더들이 조금씩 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직 비트코인 움직임이 좀 애매해가지고 시장이 전체적으로 지금 긴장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미결제 약정만 봤을 때는 리플은 아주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리플 차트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harmonic 배 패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아직 여기 C포인트가 다 안 나왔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 제가 말씀드렸던 0.46달러 라인 있죠. 여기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 원화 가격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업비트 원화 차트랑 바이낸스 현물 차트랑 모양이 너무 다릅니다. 한번 보실래요? 보이시죠? 지금 차트 모양이 아예 다릅니다. 너무 다르죠? 지금 막 김프도 왔다 갔다 하고 환율도 지맘대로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 배 패턴 가능성 높다고 하는 이유 중에 목표 가격이 지금 딱 여기 상단 추세선이랑 겹치거든요. 그래서 여기 딱 찍으면 이렇게 저항 나왔다가 한 1차 목표가 정도는 찍어주고 다시 위로 추세선 돌파로 올라갈 것 같은 생각입니다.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생각하신 형님들 계시면요, 나는 좀 공격적으로 매수하겠다 하시면 이 빨간 가로줄 보이시죠? 0.46달러 라인 여기 정도에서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다 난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신 형님들은 이 위에서 이제 저항 맞고 떨어질 때 요 내리는 파동 모양 보고 눌리는 거 보고 여기서 들어가시면 정말 괜찮은 매수 자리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나 이 추세선 그냥 뚫어버릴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뚫고 이제 retest 할 때, 요럴 때 이제 최소 시간봉 이상 프레임으로 보시면서 좀 느긋하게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아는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좋은 자리 올 때까지 기다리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돈을 가지고 있는데 막 오히려 내가 안절부절 못할 필요가 없어요. 자, 지금부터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형님들 조금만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투자랑은 전혀 관련 없는 기술 하나만 가지고 먹고 살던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형님들한테 매일같이 뉴스 전달해 드리고 차트 분석해 드리고 하는 거, 이거 제가 왜 하는 것 같습니까?
루나 사태와 FTX, 셀시우스의 파산, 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온몸으로 다 겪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투자 실패로 힘들어하시는 우리 행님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너무 안 좋거든요. 솔직히 저도 사람인지라 영상 찍고 만들기도 번거롭고 귀찮습니다. 그렇지만 예전에 저처럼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 중에 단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고 희망을 얻고 일어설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하루하루 진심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아요, 구독 저한테는 별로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더 노출이 돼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서 제가 형님들한테 부탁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혹시 좋아요, 구독 안 되어 있으시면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제가 형님들한테 기술적인 부분들, 예를 들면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니 지지 저항이니 harmonic 패턴이니, 그리고 뭐 보조 지표들도 있죠. RSI, MACD, 이평선 이런 것들이 다 설명하면 누구나 알아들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실제로 매매하면서 적용하는 게 어렵거든요. 저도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고 정말로 노력하고 고생해서 알게 된 겁니다. 이런 기술들을 나만의 무기로 만드는 거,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시간은 좀 덜 걸리겠지만 제 경험상 진짜 이제 내가 안 잃을 정도는 되겠다, 이런 수준까지 올라가려면 진짜 짧아도 1년, 2년은 걸립니다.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에 제가 올려드릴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저한테 고민 상담하시는 행님들 대부분이 보면 시간에 쫓겨서 막 판단력이 이상해지고 고점에 사서 물리고 이렇거든요. 사람이 수익이 좀 어느 정도는 생겨야 투자할 때뿐만이 아니고 일상생활 할 때도 마음도 좀 편안하고 시야도 좀 넓어지고 그렇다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큰맘 먹고 이번 한 번은 고기 잡는 방법이 아니고 제가 직접 잡은 고기를 우리 형님들께 좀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지금 우리 crypto 시장 멱살을 잡고 캐리하고 있는 게 뭡니까? 맞습니다. 기록적으로 자금을 유입시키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입니다. 이 중에서도 블랙록 혼자서만 출시 두 달도 안 돼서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14조에 가까운 자금 유입을 만들어냈습니다. ETF 역사상 최단기간에 시총 100억 달러를 돌파한 상품이 됐습니다. 100억 달러 이러면 얼마나 큰 금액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ETF 상품들이 3,000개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중에 자산 규모가 100억 달러가 넘는 종목이 4%밖에 안 됩니다. 평균적으로 수년에서 길게는 수십 년이 걸리는 건데 블랙록은 이걸 두 달 만에 해낸 겁니다. 블랙록 래리 핑크 회장이 예전에는 비트코인 욕을 엄청 했었죠. 뭐 돈 세탁을 위한 돈이니 이런 소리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2022년부터 입장을 완전히 바꿉니다. 스테이블 코인 USDC 아시죠? 이 USDC의 발행사인 서클에다가 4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고 나서 블랙록의 기관 고객들 중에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들을 조용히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사모펀드를 하나 만들어서 블랙록 자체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초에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 IBIT를 내놓은 뒤에는 이렇게 말했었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다. 금을 대체할 글로벌 자산이다. 월스트리트의 제일 큰 스피커 중에 하나인 래리 핑크의 이런 발언 때문에 비트코인은 금처럼 완벽하게 제도권 안에 들어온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가 이런 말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뉴욕 거래소에 천문학적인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그동안 상장사 중에서는 비트코인 보유량으로 항상 최고를 달리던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제치고 블랙록이 세계에서 비트코인이 제일 많은 회사로 올라섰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던 시점에 27만 4천 개가 조금 넘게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진짜. 마이클 세일러 형님이 2020년도부터 비트코인을 사모았는데 4년 동안 사모은 양을 블랙록은 3달 만에 뛰어넘은 겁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이런 일도 있었죠. 헤데라가 블랙록하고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것 같이 트위터에다가 글을 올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헤데라는 하루 만에 가격이 2배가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다음날 블랙록에서 뭔 소리고 우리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렇게 파트너십이 아니라고 발표를 했죠. 이 발표를 하자마자 가격이 40%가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이거를 뭐 단순한 해프닝으로 볼 수도 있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지금 crypto 시장 주도권이 블랙록한테 완전히 넘어갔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냥 블랙록 이름만 살짝 들려도 이렇게 미친 듯이 펌핑이 오는 걸 보면 역시 블랙록은 블랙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힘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공룡 같은 블랙록이 앞으로 주목하고 있는 섹터는 뭐일 것 같습니까? 블랙록뿐만이 아니고 crypto 시장 전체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분야죠. 형님들 지금 많이 들어보셨을 RWA, 실물자산 토큰화 이겁니다. 처음 들어보시거나 요거 들어봤는데 뭔지 잘 모르시는 형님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말 그대로 실물자산, 우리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나 자동차, 그리고 뭐 예술품이나 국채, 주식 등등등등 이런 현실 세계에 있는 모든 자산들을 블록체인에서 토큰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실물 자산들을 토큰화 하려고 하느냐? 결국은 이게 다 돈 때문인데, 예를 들면 진짜 비싼 이런 미술품이 하나 있다고 해봅시다. 이 그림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시죠? 뱅크시 작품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돈 있는 사람들만 경매장 같은 데 모여서 막 사고 그랬죠. 텔레비 같은 데도 막 그런 거 많이 나온다 아닙니까? 막 번호표 들고 하는 거. 이런 고가치 자산들의 일부를 블록체인을 활용해가지고 소유권을 부분적으로 나눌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너무 비싸서 접근성이 떨어졌던 이런 고가품들을 아, 이거 나도 살 수 있겠다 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유동성이 그만큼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블록체인으로 이게 관리가 되니까 누구나 다 투명하게 볼 수 있고 smart contract를 이용하면 중간 과정에서 생기는 비용들도 상당히 줄어들게 될 겁니다. 최근 1년 동안만 해도 미국 토큰화 국채 시장 규모가 8배가 넘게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2023년까지 전체 RWA 시장 규모가 16조 달러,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2경이 훨씬 넘는 시장이 될 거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2경, 이거 상상도 안 되는 금액이죠. 앞으로 이 RWA 시장이 어마어마한 먹거리가 될 거라는 말입니다. 이런 꿀통을 블랙록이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는 없겠죠. 지난 2월에 이렇게 블랙록에서 기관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공개 컨퍼런스 한 거, 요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다들 잘 아시죠? 정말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자리에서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비중을 28%까지 늘리라고 블랙록이 이렇게 파격적인 발언을 한 게 알려졌었죠. 겉으로 보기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기관 고객들 대상으로 홍보를 하는 것 같은 자리였는데, 자, 이거 제가 최초로 공개합니다. 이 비공개 컨퍼런스 안에서 더 은밀하게 VIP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또 다른 비공개 모임이 있었습니다. 마, 네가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하노? 아직 저를 잘 모르신 형님들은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같아도 못 믿을 것 같거든요. 우리 공부방에 오래 계신 형님들은 다들 잘 아실 텐데 누군지 감이 오시는 형님들도 계시죠? 맞습니다. 형님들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제가 영국에서 일하고 있는 정보원을 통해서 입수한 내용이고요. 저한테 이렇게 메일로 그 컨퍼런스에서 녹취한 내용이랑 PDF 자료를 보내줬습니다. 녹취 파일을 제가 꼼꼼히 다 들어보고 정리를 했는데 BUIDL 아시죠? 요거 블랙록이 얼마 전에 처음으로 출시한 RWA 펀드입니다. 출시되기 한 달도 전에 이 자리에서 벌써 BUIDL이라는 이름을 쓰면서 출시를 예고를 했고, BUIDL이 출시되면 같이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도 브리핑을 하면서 VIP 기관 고객들에게 수요를 조사하는 내용도 녹취 파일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무슨 wording을 썼냐면 just a taste, 맛보기일 뿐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출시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유입을 시킨 이 BUIDL이 맛보기라는 겁니다. 자, 블랙록이 정말 공을 들이고 진짜라고 말하고 있는 코인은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블랙록이 선택한 RWA 섹터 대장이 될 코인입니다. 이런 마켓 메이커가 고른 코인들은 사실 뭐 분석도 의미가 없지만 기술적으로 봐도 주봉으로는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걸려있고 이렇게 올리고 내린 파동 비율도 상당히 예쁩니다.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진짜 개미들 털려고 무진장 노력했구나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꼭 수익이 필요하시고 이 종목 받아보시고 싶은 형님들은 010-5528-2156, 010-5528-2156 이 번호로 블랙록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라는 곳에서 얼굴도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이게 또 계기가 돼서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게 될지 누가 압니까? 그렇죠? 자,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소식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